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생긴 타이푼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종이는 3장이 필요하고요. 저는 프레임을 파란색으로 접겠습니다. 파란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요 모서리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방석 접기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가운데 모서리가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모두 전부 다 펼쳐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걸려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눌러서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걸려서 눌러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프레임 전개형 완성됐습니다. 그 다음에 코어를 접어줄게요. 먼저 뒤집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 모서리가 여기 만나도록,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를 뒤집어서 여기가 여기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또 요 모서리가 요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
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뒤집으면 코어 기본형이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접은 이 프레임 전개형 안에 코어 기본형을 끼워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모두 덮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요 가운데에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런 모양이 되죠? 그 다음에 여기를 비스듬히 여기가 요 흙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세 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또 이렇게 남은 마지막 부분, 그 다음에 올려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펼쳐서 여기도 이렇게 펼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나머지 세 곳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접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여기를 펼쳐가지고 여기를 토끼귀 접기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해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세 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으시고요. 마지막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토끼 접기를 해서 이렇게 넘겨주세요. 그러면 여기가 가시 두 개가 생겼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올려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제 그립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뒤집어가지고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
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또 모서리가 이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두 겹을 한꺼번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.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이렇게 접으면 투톤 그립이 완성됐습니다. 아까 접은 프레임 여기 코어 안에다가 이렇게 그립을 끼워 주세요. 그러면 타이푼 완성입니다. 안녕!